네, 지금 밤낚시 중, 가자미를 지금 무지하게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어이구야, 뭐 어디서 막 날아다녀 가자미가. 아, 가자미가 막 날아다닙니다.
이거 주세요.
네. 어우, 지금 어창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오, 히띠기도 많고.
히팅이 많다.
아, 한 시간 만에 지금 조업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장사님, 우리 여조사님. 여조사님은 우리 옛날 방식을 고집하고 계시네요.
까지미가 좀 나오네요.
예, 낚싯대를 사용하지 않는 전통 방식으로 고패질을 이용한 줄낚시. 오, 그 순간, 이야, 오, 여기도 히트!
오, 히트!
그 순간, 잠시만요. 오, 줄낚시, 전통 낚시를 고집하는 우리 게르치님 낚시, 과연 뭐가 걸렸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뭡니까? 와, 가자미.
우와.
오, 까자미.
오,
사이즈 좋다.
진짜 큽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우와.
오, 자, 이번에는 장수야님, 자, 아주 편하게 전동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오,
아, 까자미.
아, 네, 가자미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몇 학년인가요?
요거는 초등학교 이제 한 5학년,
아,
방생.
5, 6학년.
그러면 얼른 놔주세요. 자, 얼른 놔주세요. 아이고, 잘 가라.
잘 가세요.
초등학생은 얼른 놔주세요.
잘 가세요.
자, 저 뒤에 선장님 지금 뭐라고 하셨나요?
혼자 못 잡는.
내 혼자 뭐라고 하셨나요?
선장은 원래 고기 못 잡는 거라고.
아하, 그 <laughs> 어디서 그런 말씀을.
히트!
어우, 또 히트. 이야, 이야, 이거 지금 구라가 아닌 실시간입니다.
와. 드랙 막 차네. 드랙 차네.
뭐가 찬다고요?
드랙이 차요, 드랙.
스풀이 풀려나가는 게 아니고 두레를 찬다. 그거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그 순간 선장님!
아, 히트.
아, 그 순간 선장님.
선장도 할 수 있다.
아, 가자미.
금방 놔준 5학년, 6학년 돼서 왔습니다.
네. 아우, 선장님. 자, 과연 뭐가 걸렸을까? 한번 볼까요?
6학년 돼서 왔습니다.
아우, 가자미. 아, 밤에도 가자미 낚시가 잘 나오네요.
까자미 잘 나오네요.
네. 잠시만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순간. 아, 밤에도 운치가 좋네요. 아,
히트 짜는.
아무도 없는 곳에 운치가 좋습니다. 자, 쑥. 자, 아, 전통 낚시. 참 저게 참 배워보고 싶은 낚시.
아, 히트 아깝습니다.
손으로의, 오로지 손으로 감을 느끼는 저 낚시.
아, 히트 아깝습니다.
이 전동 낚시의 매력은 뭔가요? 저 아무 감각도 없는 것 같은데.
전동릴은요,
네.
세상 편한 낚시지.
일단은 이제 다른 걸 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올리면서 다른 거 이제 확인도 하고.
아, 그래서 두 대를 사용하시네요.
예. 예.
아, 보통 낚싯대 몇 대 사용하시나요? 혼자 나가시면?
보통 두 대를 사용하는데, 가끔씩은 세 대 할 때도 있고요.
네. 네.
두 대를 하면 까재미 낚시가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네.
왜 그러냐면 까재미가 이제 조금씩 너무 흔들어줘도 또 이렇게 입질이 없거든요.
네. 네. 아.
그러면 이 한 대가 조금 쉬는 동안에 다른 거에 집중하면서 또 한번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그 입질을 못 느끼면 바늘이 목에 걸리지 않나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제 안 삼키는 바늘을 사용한다든지.
안 삼키는 바늘이 혹시 뭔가요? 자, 이때 광고 나가나요? <laughs> 안 삼키는 바늘.
아이고 지랄아.
광고 주세요.
그거는 저 여조사님한테 알려주십시오.
네. 아, 여조사님한테.
여조사님.
네, 여조사님 열심히 지금 손으로. 혹시 팔 아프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네.
네. 자, 잠시 뜸해졌네요.
잠시 또 소강 상태인데, 예.
네네네. 자, 이렇게 소강 상태일 때는, 네.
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체크 들어가나요?
이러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면 뭐, 예.
자, 이러고 있다가, 까재미 낚시 참 쉬워요. 이러고 있다가, 자, 땅바닥에 놨다가 살 들어 올리는 거예요.
네. 아, 바닥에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이렇게 바닥에 있던 거를
네.
싹 들어 올리는 순간에 입질을 좀 많이 받아요.
아, 들어 올리는 순간.
보통. 예. 그렇죠. 그 순간에 입질이 좀 많이 오거든요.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막 너무 잦은 이렇게 고패질보다는 한 번씩 이제
네. 하하.
기다림, 웨이팅, 기다렸다가, 예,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죠.
기다렸다가. 그런데 선장님은 하루 종일 고패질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유혹하는 거죠, 유혹. 가재미 유혹.
하루 종일 고패질을 해야 잘 잡힌다는 얘기가 있는데.
너무 많은 유혹은 또 이제 또 까재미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네. 네.
경계심을 오히려 가질 수가 있어요.
경계심.
그래서 조금 조용하게 있다가 이 먹이가 도망간다는 느낌으로 싹 도망가게 하면,
아, 예. 네.
선장님 히트!
예, 좀 그럴 수 있어요.
잠시만요.
크다.
오.
아이고, 이거 빠졌다.
아이고, 선장님 히트 하다가 뭐 그냥 빠지는 모습, 오늘 별 희한한 모습 다 보이죠. 있는데?
동그란 거 빠졌다.
추가 빠졌다는 얘기신가요?
아니, 아니, 옆에 손잡이.
손잡이, 아, 지금 뭐 별 희한한 걸 다 <laughs> 보여주시네요. 고기는 물고 있습니까?
아, 예.
아, 오, 가자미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좋아요.
오, 시원 좋네요.
오, 그래도 선장, 이 상황은 어떻게 해명을 하실 건가요?
요거는 쌍권초 권법이라고.
아니요. 잦은 고패질로 인해서 선장님이 하루 종일 흔들어서 한 마리 잡았는데 지금 너무 느슨한 고패질로 인해서 낚싯대 두 대로 지금 못 잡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아, 네네. 그래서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그럼 지금 촬영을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네, 아우, 경치 좋다. 아, 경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가서.
경치 좋다.